사주 영상입니다. 죄송합니다. 피고인 잡스런 채널 잡채는 아, 마인크래프트 건축 건축 건축사 소개 이 편을 만들어 놓는다고 해놓고 만들지 않았으므로 징역은 없, 징역, 징역은 없지만 사, 사과를 선고한다. 아, 진짜 죄송하게 됐습니다. 그게 이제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모바일로 하잖아요. 이렇게. 근데 아빠, 이게 아빠 패드로 지금 찍고 있는 거거든요, 이것도. 근데 아빠가 <laughs> 마인크래프트를 지웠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월드가 다 삭제됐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계정 복구를 할 수도 없고 로, 로그아웃 상태로 지운 거거든요. 이렇게 어쩔 수 없어가지고. 아, 근데 진짜 변명이 아니고 진짜로 그랬습니다. 아빠가 게임 깔지 말라고 지워요. <laughs> 네, 편집하는 것도 아빠가 게임인 줄 알고 지, 지웠다가 지금 다시 깔았거든요. 네, 일단 죄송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다른 콘텐츠를 좀 해볼 텐데 <laughs> 댓글 좀 달아주세요.